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는 고대 안암병원 영상의학과에 재직 중이고 이제 곧 9월에 오픈 예정인 서울88병원으로 옮겨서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 권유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방송에서 많이 볼 수가 있겠죠. 굉장히 다양한 아침 방송이나 여러 가지 건강 프로그램에서 보시면은 통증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로 통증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그 중에서 특히 혈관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는 다리 통증에 대해서 여러분께 집중적으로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통증의 종류와 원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언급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다리 통증의 진단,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리 통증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증의 종류는 여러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발현 시간에 따라서 급성 통증, 아급성 통증, 만성 통증으로 좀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급성 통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통증의 강도가 심하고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자극이 되는 그런 통증을 말하면서 보통 시간적으로는 72시간 이내에 발생하는 통증들을 얘기를 하고, 아급성 통증은 급성 통증과 만성 통증 사이에 있는 그런 걸 얘기를 하고, 만성 통증 같은 경우는 3개월 이상 지속이 되는 그런 통증들을 얘기하며 주로 이제 만성적으로 염증이 이제 치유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런 것들을 만성 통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통증들이 급성에서 만성으로 넘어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이제 중추 감작 때문인데요. 처음에는 이제 말초 감작에 의해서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느껴지는 통증들이 대뇌 피질에 전달이 되어서 그것들이 국소적으로 나타나게 되지만, 중추 감작이 일어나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받는 자극들, 예를 들면 뭐 빛, 소리, 그다음에 촉각들, 진동들, 이런 것조차 우리 몸에서는 이제 통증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것들을 중추 감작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것이 이제 만성 통증으로 이환되게 됩니다. 간단하게 뭐 그림으로 좀 살펴보시면은 우리가 손을 다쳤다고 좀 생각을 해보죠. 손을 다쳤다고 생각해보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통증이 전기 신호로 전달이 되어서 척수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척수의 등불 세포에 이르게 돼서 여기에서 서로 이제 방향이 교차되어서 중추신경 뇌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전기 신호가 화학적 신호로 변화가 돼서 시상하부를 자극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아프게 되면 일단은 아프면은 먼저는 이 통증을 억제하는 물질들, 뭐 세로토닌이라든지 옥시토신이라든지 아니면 뭐 심지어는 이제 마약성 오피오이드 계통의 그런 화학적 물질들을 일단은 분비를 해서 통증을 좀 감소를 시키고, 그 이후에는 이제 중추신경계로 넘어가서 시상하부 쪽으로 이르게 되면은 이 통증이 정확히 어떤 건지를 판단하고 그때 적절한 통증을 좀 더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분비를 하게 됩니다. 사이토카인이라든지 인터루킨 이런 것들을. 그렇게 되면은 이것들이 이제 만성에서 급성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들이고요. 다음으로는 발현 양상에 따라서 연관통, 지속성 통증, 군발성 통증, 그리고 중추와 말초화된 통증들이라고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연관통은 우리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우리 몸의 장기들이 아픈 경우에는 그 장기가 있는 부위가 아픈 게 아니라 각각의 그 장기와 연관된 다른 부위가 아프게 됩니다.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흔히는 이제 심장이 아프게 되면은 뭐 어깨 쭉지가 아프다든지 뭐 팔 쪽이 아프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으면은 내부 장기가 아플 때 여기가 아프면은 아, 이런 질환이 연결이 돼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뭐 지속성 통증이나 군발성 통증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들, 그리고 이따금 발생하는 것들은 군발성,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건 지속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중추와 말초화라고 얘기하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추적, 그러니까 가운데 중추신경계통으로 계속해서 전달이 되는 그런 통증들은 중추화 통증, 그다음에 말초신경계 쪽으로 이것들은 주로 이제 저리다든지 감각이 이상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것을 말초화 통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발현 기전에 따라서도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감각신경성 통증과 자율신경 통증, 힘줄 견인성 통증, 그리고 이제 혈관성 통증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것들을 다 감별을 하고 나서는 드디어 이제 혈관성 통증에 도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혈관성 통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주로 동맥 질환은 이제 허혈성 통증으로 나타나게 되고, 정맥 질환은 충혈성 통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정맥 질환에 대해서는 우리 이상준 선생님께서 잘 말씀드릴 거고, 지금부터는 이제 동맥성, 허혈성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흔하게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건 허혈성 통증을 얘기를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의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이것이 마찬가지로 다리에도 적용이 되면은 다리에도 급성 또는 만성 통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